재미짐영어 미키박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상당히 해석하는데 어려워하시는 수특 라이트, 아 보통 내신 어, 교재로 많이 쓰죠. 수특 라이트 오 강 일 번의 지문을 해석을 하고 해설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제가 잘 어, 말 설명을 드리고 중요한 부분들 또 짚어드리겠습니다. 내용을 잘 들어보시면 굉장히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한번 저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내용 먼저 들어갈게요. 먼저 봅니다. 읽어볼게요. As the technological revolution gathers pace. 여기까지요. 그죠? 뭐뭐뭐뭐 함에 따라. 그렇죠? 아, 그러니까 기술적인 그런 혁명이, gather는 원래 모으다죠. pace는 속도입니다. 아, 그러니까 속도를 모은다 라는 얘기니까 아, 속도가 붙다 하면 되겠죠. 다시요. 기술적인 혁명이 속도가 붙으면서, 그렇죠? 그 다음 education and training are thought to be the answer to everything. Every education, 교육과 training, 훈련, 이 are thought, 생각됩니다. 뭐라고, to be, 뭐라고 생각됩니다. The answer, 답, 해답이라고요. To everything. Answer to 하게 되면 뭐뭐에의 해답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에의 해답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렇죠. 아무래도 기술적인 혁명 속도가 붙는다는 얘기니까 기술이 점점 어, 발달하는 속도가 대단히 빨라지고 그 범위도 대단히 넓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따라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교육을 해야 되고 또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 우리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도 전부 스마트폰을 잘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잖아요. 그죠? 그런 거죠. 누구나 다. 그래서 교육과 훈련이 당연히 모든 것의 해답이라고 여겨질 수밖에 없죠. They are. 그쵸? 그들은 they are. 여러분 they are 나왔으니까 아, 그들은 진짜로 여겨집니다. 그죠? 뭐 모든 것의 답이라고. 그죠? 여기서 they라는 것은 바로 당연히 교육과 훈련이죠. 교육과 훈련이 정말 정답이야 라고 여겨집니다. 그렇긴 하죠. 그런데 그러나 we have to understand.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The question. 그 질문을. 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 질문이라는 것은 왜?
왜 그 이 교육과 훈련이라는 것이 모든 거의 답이라고 여겨지는 거야? 왜 그런 건데? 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왜 하필 교육과 훈련일까요? 그럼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제 그 기술 발달, 혁명, 자, 기술이 발달하는 것이 가속화되는데 그것을 주안점에 두고 그것에서 중요한 게 교육과 훈련이라는 거였었죠. 그럼 볼까요? 그 다음에요. Educating more people and to a much higher standard is vital. 교육하는 것, 일단 얘가 주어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동명사가 주어일 경우는 단수 동사가 여기 붙죠. 그러니까 is가 동사가 되겠고 그거 확인하시고요. 자, 다시. 그러면 더 많은 사람들을 교육하는 것, 그리고 이렇게 long 하이픈이 두 개 붙으면 이 long 하이픈은 삽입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 구조상으로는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요. 내용상으로는 보셔야죠. 그리고 to a much higher standard, much 훨씬이죠. 그죠? 비교급 앞에니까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까지, 그죠? to니까 뭐뭐까지죠. 그러니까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까지 교육하는 것이 되겠죠. 아, 다시 한번요. 더 많은 사람들을 교육하는 것, 그리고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까지 교육하는 것은 is vital. 아주 중요합니다. 그죠? Vital, 매우 중요한이죠. 그 다음, but we also have to educate them differently. 그러나 우리는 또한 have to, 뭐 해야 합니다. Educate, 교육해야 됩니다. 그들을 differently, 어떻게 다르게 교육해야 된다라는 거죠. 아, 잠깐만. 그러니까 사람들을 더 많은 사람들을 교육시켜야 돼. 그러니까 자, 그냥 모르는 사람들은 몰라도 돼. 이거보다는 웬만하면 사람들이 다 알아야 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안 그러면 완전히 뭐 도태되거나 낙오되는 사람들이 되겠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을 교육해야 되고 또 하나는 뭐예요? 이게 이제 교육해야 되는 그런 수준이 더 높아지는 거죠. 기술이 더 발달하니까. 그러니까 더 복잡하고 어려운 기술들을 사람들한테 가르쳐야 되니까 공부 내용, 교육 수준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이런 것들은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을 다르게 교육시켜야 된다라는 거죠. 다르게라는 말이요. 왜 다르게라는 말, 제가 다르게라는 말을 썼을까요? 왜냐하면 자, 기존처럼 지금까지처럼 하면은 이거는 안 먹힌다라는 것을 필자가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볼까요? 자, 그 다음 갑시다. The problem is that present expansion is based on a fundamental misconception, the confusion of academic ability with intelligence. The problem, 문제는 is that 무엇입니다. 이렇게 비동사 뒤에 that이 나오면 이 that을 우리는 명사절 접속사라고 하고요. 해석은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접속사니까 뒤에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뭐가 뭐뭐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무엇이다? 뭐냐 하면 현재의 expansion, expansion이 확장, 팽창, 확대 이런 뜻이죠. 그럼 현재의 확대, 잠깐만, 현재의 확대라니? 무슨 확대? 아, 앞에 문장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더 많은 사람들을 교육해야 되고 또 더 높은 수준으로 교육을 시켜야 돼 라는 그런 교육의 확대를 얘기하는 거겠죠. 아, 그러니까 현재의 확대는 is based on 어디에 기초 두다 라는 뜻도 있고요. 어디에 바탕을 두다 라는 뜻도 있고요. 둘 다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교육의 확장이라는 것은 어디에 기초를 둔 것입니다. 어디에? 근본적인 misconception, 오해에 기초를 둔 겁니다. 어머머머머, 잠깐만. 문제는 필자가 문제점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다르게 교육시켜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현재의 그런 그 교육의 확장이라는 것이, 확대라는 것이 바로 근본적인 오해의 토대, 기반을 두고 있다. 잠깐만, 그러면 근본적인 오해에 기반을 두었다라는 얘기가 아주 밑바닥, 그죠? 지금 교육을 확장을 시켜서 확대시켜서 하는 그런 그 새로운 교육법이 지금 뭐가 문제냐면 아주 밑바탕부터가 오해, 착각이라는 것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교육을 시킨다는 거죠. 아, 그러면 아주 근본적으로 틀렸다라는, 근본적으로 잘못됐다라는 거네요. 그렇군요. 자, 여기 콜론 보이시죠? 콜론은 즉 이런 뜻입니다. 즉 무슨 소리냐? 요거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즉 하게 되면 뒤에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죠. 즉 the confusion, 바로 혼동. 혼동이 여러분 우리말로 무슨 뜻일까요? 헷갈림이죠. 아, 두 개의 개념이 있는데 두 개의 개념을 명확하게 구분을 못하는 거 그냥 막 얘 썼다, A 썼다, B 썼다 이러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the confusion, 혼동, 무엇의 학문적 능력, 그죠? confusion이라는 것이 여러분 A랑 B랑 헷갈리는 거기 때문에 confusion이 나오면 그럼 여기 with가 보입니다. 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헷갈리는 거죠. 즉 academic ability, 바로 학문적인 능력이랑 intelligence, 지능이랑 혼동을 하는 거라는 거죠. 이 두 개는 즉 다른 개념이라는 거죠. 근데 이 두 개의 개념을 그냥 합쳐서 쓴다거나 아니면 단일 개념으로 쓴다거나, 자, 이러한 얘기죠. 혼동이니까요. 뭐가 뭔지 모르고 쓰는 거야. 막말로 똥이야 된장이야. 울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갖다가 그 필자의 주장은 두 개를 구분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두 개를 구분 안 하고 교육을 시킨다라는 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요.
문제는 무엇입니다. 현재의 교육의 확대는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오해의 말입니다. 바로 무엇이냐? 혼동, 헷갈림, 무엇의 학문적인 능력이랑 그리고 또 지능의 헷갈림, 혼동이라는 것이 베이스, 바탕에 깔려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군요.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이요. For years, academic ability has been conflated with intelligence. 여기까지만요. For years, 수년 동안 잘라버리고요. 그리고 학문적인 능력은 has been conflated. 잠깐만요. Has been 피피 나왔네요. 요거 표시하시고요. Has been 피피 하게 되면 뭐뭐 해졌다, 해져 왔다 이렇게 가죠. 뭐뭐 해졌다, 해줘 왔다. 그러니까 conflate라는 단어는 원래 무슨 뜻이냐면 융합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얘 주어의 입장에서 보면 이 주어가 융합된, 즉 합쳐진 거죠. 뭐랑 합쳐진 겁니다. 뭐랑? 지능이랑요. 아, 수년 동안 학문적인 능력은 합쳐져 왔습니다. 지능이라는 것과. 그러니까 오, 얘랑 얘랑 그냥 합쳐서 한 덩어리로 뭉뚱그려서 그냥 그냥 생, 어, 이렇게 개념을 잡고서 갔군요. 그리고 다음이요. And this idea has been institutionalized into testing systems, examinations, selection procedures, teacher education, and research. 그리고 이러한 생각은, 이 생각이라는 것은 요거 두 개 합친 거죠. 그죠? 자, 이건 야, 합쳐서 쓰는 거야 그냥. 이런 생각은 has been institutionalized. institutionalize라는 말이 이게 제도화시키다라는 뜻이죠. 자, 근데 이 생각의 입장에서 보면 생각은 제도화된 거죠. 그러니까 제도화됐다라는 얘기는 아, 어떤 틀로 잡혀졌다라는 겁니다. 아, 사회 시스템으로 잡혀졌다 소리예요. 그렇죠? 자, 제도화되어서 into 어디 어디로 어디로 자, 검증 시스템. 그죠? 검증, 뭔가 이것이 정말 이 사람이 어 이제 그 그, 이런 사람이 과연 어 좀 재능이 있는가? 아, 이 사람이 적임인가? 라는 거 생각해 보는 거겠죠. 그죠? 자, 등등등등. 그죠? 이 시험은 유효한가? 이런 검증 시스템. 또 그 다음에 또 examinations, 시험들에도 적용이 되고요. selection procedures, selection이 선별, 그러니까 선별, 선발, 선발 procedure, 절차. 선발 절차들, 사람을 뽑고 무언가를 갖다가 뽑는데, 업체를 뽑는 데에도 이런 것들이 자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선생님의 교육, 교사 교육과 그리고 연구 등등등등등등으로 제도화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문장을 갖고 내용을 종합하면 이러한 혼동, 그렇죠? 이 이런 그 학문적인 능력과 지능이라는 것이 자 서로 합쳐져서 하나의 개념, 동일 단일 개념으로 자 교육 시스템에 박혀 있는 그러한 상태가 수년 동안 계속되다 보니까 자 이것이 아예 사회 전반적인 체계로 틀이 잡혀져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보죠. 그 다음 As a result, many highly intelligent people have passed through education feeling they aren't. 자, 보죠. As a result, 따라서. 오, 여러분, 여기 부분은 따라서 결과적으로 하게 되면 이 뒤에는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그, 그로 인한 결론, 결과물이 나오겠죠. 그럼 어떤 결과물이 나왔나 생각을 해보죠. 좋은, 좋은 결과가 나오겠어요? 그럴 리가요. 그죠? 그럼 나쁜 결과물이 나오겠습니다. 많은 highly, highly는 매우 고도로 상당히. 그러면 많은 상당히 지능이 뛰어난, 그죠? 지능이 높은 그러한 사람들이 have passed through, pass through라는 표현은 무엇을 거쳐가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쳐갔습니다. 무엇을? 교육을 거쳐갔습니다. 그래, 이렇게 됐죠, 그죠? feeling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왜냐하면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따라서 결과적으로 많은 상당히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교육을 거쳐 왔습니다. 여기까지 문장 끝났죠. 그러니까 더 안 써도 되니까 여기 자리를 준동사라고 합니다. 즉 동사 자리가 아니라 동사에다가 to나 ing 등등을 붙여놔서 동사의 개수는 치지 않죠. 그러면 문장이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ing를 쓰게 되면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면, 보면 따라서 많은 상당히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교육을 거쳐갔습니다. 느끼면서. 됐죠? 자, 그들이 그렇지 않다고. 야, aren't는 굉장히 중요하네요. 왜냐하면 그들이 그렇지 않다 라는 얘기요. 그래서 그들이란 것은 많은 상당히 고도로 지능이 높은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고 느껴요. 그렇지 않다라는 건 뭐죠? 오, 그렇죠. 자기네들이 상당히 지능이 높다라고 느끼지 못하면서죠. 그러니까 they aren't 뒤에 빠진 말이 이렇게 highly intelligent가 맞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they aren't 뒤에 지금 아, 생략이 되어 있죠. 그러면 보통 우리는 자, 이렇게 aren't가 되면은 앞에 있는 동사를 또 반복시킬 때 보통 이런 식으로 쓰고서 말거든요.
문장을 쓰다가 만 것 같은 느낌. 근데 지금 앞에 동사는 have 피피죠. 그러니까 they aren't 부분을 갖다가 시험에서는 여기 부분은 이렇게 they, ha, they haven't 이렇게 장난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아, 그쵸. 그럼 they haven't 하게 되면은 그러면 여기 자리가 돼버리니까 그들이 자, 교육을 시스템을 거치지 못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 문법적으로는 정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왜 aren't인가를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따라서 다시 한번 보면요. 따라서 많은 자, 상당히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교육을 거쳐 갔습니다. 느끼면서 그들이 그렇지 않다고, 상당히 지능이 높지 않다고 느끼면서 이 얘기죠. 됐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Many academically able people have never discovered their other abilities. 어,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죠. 자, 이제 지금 앞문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왔었냐면 앞문장에서는 어, 지금 지능이 높은 사람들, 상당히 지능이 높은 사람들인데 지능이라는 것과 그 학문적인 능력이라는 것이 자, 서로 그냥 합쳐진 하나의 개념으로 여태까지 보아져 왔기 때문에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실제로 내가 지능이 높아? 라는 것에 대해서 잘 못 느끼는, 못 느끼는 채로 졸업을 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자, 그러면 아래 그, 그 다음 건 볼까요? 다음 건 어, 여기겠죠. 그죠? 학문적으로 그럼 능력 있는 사람들 이게 나올 겁니다. 맞네요. 많은 학문적으로 자, able, able는 유능한, 능력이 있는, 학문적으로 유능한 그런 사람들이 have never discovered, 절대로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그들의 다른 능력을 말이죠. 역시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제가 이것이 개념이 구분되어서 학문적으로 유능한, 유능한 사람들과 그리고 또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구분이 되었다고 한다면 자, 이러한 사람들이 교육을 받았을 때 시스템, 교육 시스템을 거쳐갔을 때에 각자의 그런 그 능력들을 갖다가 한번 잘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명확하게 개념 정의가 세워져 있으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가능했을 텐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자, 그런 그 이 두 개념, 학문적으로 정, 학문적으로 우수하다라는 개념과 지능이 높다라는 이 개념, 이 개념이 서로 합쳐져 있는 덕분에, 즉 명확하게 정의가 내려져 있지 않은 덕분에 학생, 학생들, 자, 그 교육 시스템을 거쳐간 사람들이 제대로 선별되지 못하는 그러한 결과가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해보시니까 훨씬 더 낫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미짐영어 미키박쌤이었습니다.